안녕하세요. 희망카입니다. 오늘은 한 가정을 책임지고 계신 여성 고객님께서 저희를 찾아주셨습니다. 택배업에 종사하고 계시는데요. 이제는 택배업에서 디젤 차량은 운행 금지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전기 차량 구매를 결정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편안하게 집에서 물건을 받아볼 수 있는 것도 택배기사님들 덕분인데요. 추운 겨울 눈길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꼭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회생 십삼 회차 납부해주신 오십 대 초반 여성 고객님이십니다. 개인회생 중이셔서 차를 어떻게 구매해야 할지 방법을 모르셨기 때문에 발을 동동 구르시다가 저희에게 문의를 주셨습니다. 모든 분들이 개인회생 중이시거나 신용 상황 때문에 오늘 고객님처럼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조금만 용기 내서 전화를 주신다면 저희는 최대한 고객님의 할부 승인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포터 전기 차량 함께 보실까요? 차량 잘 보셨나요? 오늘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형 포터 전기차 차량입니다. 희망카에서 차량 대금을 해결해 드리고 이전비 백이십만 원 혜택까지 안내를 드리고 적용해 드렸습니다. 포터 전기 차량은 전기차답게 저렴한 유지비와 디젤 차량 대비 조용한 정숙성을 자랑하고 있죠. 저랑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포터 전기 차량은 연료 계통을 관련해서 큰 정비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정비 항목이 적어 정비 비용이 낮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일반 내연기관 차량에 비해 연료비 절감 효과가 뛰어난 차량입니다. 전기 모터 특성상 최대 토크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화물 적재 상황에서도 오르막길에서 힘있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배기가스가 없고 소음이 적어서 야간 배송에 유리하고요. 친환경 저공해 차량으로 통행료, 주차비 할인 등등 다양한 혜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포터의 적재 공간, 실용성은 그대로 유지되며 전기모터 특유의 반응으로 운송, 배송 업무에 적합합니다. 이 차량은 뒤쪽에서도 양문을 활짝 열 수 있지만 측면에도 오토 슬라이딩이 적용되어 있어서 두 방향에서 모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부분에 선반이 있어서 가벼운 짐들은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차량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배송을 하실 수 있고요. 차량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정말 가볍고 편리하게 잘 열리고 있네요.
내부 공간 보시면 물건을 많이 싣고 내렸던 다른 차량들에 비해 내부 공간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조수석 쪽에도 간편하게 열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방향 모두에서 물건을 싣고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겠죠. 자, 이제 내부 공간 보러 가보시죠. 내부 공간 보시면 출고된 지 이 년밖에 지나지 않은 차량이라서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고 깔끔한데요. 자, 시트 상태 먼저 보시면 투톤으로 된 시트 색상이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배송 업무를 했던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만큼 앞에 대시보드 정말 깨끗합니다. 야간에 물건 배송을 하실 때 편리한 화물칸에 불을 켜는 버튼이 있고요. 불을 켜게 되면 이렇게 내부를 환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열선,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즘 현대에 맞게 세련된 디자인으로 순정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고요. 블랙박스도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하이패스도 설치를 모두 해 놓았고요. 블루링크가 적용되어 있어서 편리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차량 주행에 편리한 오토 홀드 전자파킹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외부 모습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 세 방향에서 모두 문을 열 수 있는 편리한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어 있는 포터 전기차 차량 어떠신가요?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저희 희망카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정인 차량 전체적인 검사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한 가정의 가장이신 어머님께 좋은 차를 만들어 드릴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어머님과 아이들 모두 항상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중고차 할부 승인 정말 너무 어렵지 않을까? 계속 고민만 하고 계신가요? 일 분만 투자하신다고 생각하시고 희망카를 찾아주신다면 꼭 좋은 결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